예!
봐봐.
봐봐.
비슷, 비슷하네요.
아쉽게 틀린 사람이 있습니다.
비슷하네요. 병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.
음.
모르겠어 난. 두 개 선택까지가 아니라 네 개 선택까지 해서.
저요? 지금 벗어도 돼요?
네.
빨리 써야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아이고. 올 정답.
오케이. 오케이.
두 번째
스위스? 스프.
스프라이트.
와 진짜 진짜 아깝다 너. 스프라이트 종류 맞췄잖아 칠성 종류로. 봐봐 칠성끼리는 냄새 비슷하다니까 스프끼리는.
음. 저는 모르겠어요. 전 코카만 잘.
넌, 넌 그냥 그냥 찍었네. 스프 칠스 스익 칠성. <laughs>
이렇게 어려운데?
안대 쓰시면 됩니다.
코카, 코카랑 펩시는 구분이 되는데 이건 좀 구분, 사이다를 많이 안 먹어서.
난, 사, 난 사실상 반 이상 맞춘 거야 이거 오늘.
근데 하나 못 맞추셨네요.
아니 그래도 이거 바꿨었잖아.
저랑 비슷하시네. 비슷하시네, 뭐.
안대를 벗으시면 됩니다.
뭐야, 뭐야, 없어. 일단 첫 번째 건 무조건 알 것 같고.
다 틀렸습니다.
아.
와. 아.
첫 번째 정답은 스이,
예?
두 번째 칠성, 그 다음에 칠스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스프라이트였습니다.
이게요?
이게 너무 세서 나중에 다 맛이 없어졌어.
와. 이거 진짜 세다.
벗어도 되죠?
아직입니다. 벗으면 안 됩니다.
와, 시원해. 와.
벗으, 벗으셔도 됩니다.
와, 시원해. 와.
벗으, 벗으셔도 됩니다.
와, 시원해. 와.
벗으셔도 됩니다. 하나, 둘, 셋.
So easy.
칠.
박성훈님께 좀 아쉽게 틀렸는데 정답은 칠스, 칠성, 스익, 스프입니다.
아.
Super sweet.
세 번째입니다.
오?
저 마음 바뀌었습니다.
지금 수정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 수정본 드리겠습니다. 수정의 기회를.
안 바꾸겠습니다.
저는 바꾸겠습니다. 바꿨습니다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탁!
칠스, 스, 이, 스트, 스프, 칠성.
칠성 칠성 스익 스프 칠스.
허! 정답이 나왔습니다. 이 둘 중에 한 명이 드디어 정답을 맞췄는데요.
얘네 느낌이.
그거는 바로 박성음이 아니고 세안입니다.
봐봐.
또 이겼네요.
정답은 칠성, 스익, 스프, 시익이었습니다.
칠스.
처음에 뭐라고?
아, 이거 바꿀 거야.
이게 칠스 스프여서 근데 이게 세 보이기 때문에 바꿨어요.
아, 마지막에 바꿨구나.
이거 두 개만.
오.
아, 영 점 오 점, 영 점 오 점, 일 점 비슷했네 오늘.
저의 또 승리로 끝이 납니다. 뭘 근데 뭐
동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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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.
뭘 동점이에요. 제가 이긴 거지.
일 대 일.
No no.
어, 오늘 영 점 오 대 영 점 오에서 일 대 일.
와, 진짜 뭐 영 점
나 왠 줄 알아? 영 점 오 점? 영 점 오 점?
하나에 영 점 오 점이라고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야.
하나에.
여기 바-, 여기 어쨌든 한 개 맞은 거 있으니까 영 점 오? 이건 반 이상 맞으니까 영 점 오 해서 일.
아, 진짜 이렇게 우기시
너는 근데 한, 드디 한, 드디 한 개 맞았지? 하하하하.
왜 이렇게 우겨? 아마 저의 소감은 코, 코카도 제가 이기고 펩시도 제가 이기고 이것도 제가 이기고 비호감 테스트는 뭐 확실히 제가 더 뛰어나지 않나?
너 진짜 비호감.
<laughs> 이제, 아,
내가 다음에 이겨줄게.
비호감 찌리찌리 오늘 너무 잘하고.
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너무 어려웠나요?
얘 내기여서 좀 헷갈렸어요. 마지막만 좀 쉬웠고 다 어려웠어.
그, 그래서 마지막만 뽀로로를 다 찍었는데 맞은, 맞은 거.
뭘, 이건 좀 쉬웠어요.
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유큐!
유큐.